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뽑기샵에 왔는데 엄청 특이한 뽑기를 발견했습니다.
네, 저는 이거 약간 오징어 게임 생각나가지고 봤는데 열쇠가 이제 걸려있고 이게 집게가 아니고 봐봐요.
오,
이렇게 약간 뽁뽁이가 집게 대신 달려있더라고요.
뽁뽁이, 뽁뽁이. 그렇죠. 되게 특이한 뽑기인데,
9개 상품이 있는데 옆에 보시면 이제 이렇게 좌표들 위주로 이제 상품은 있는데 너무 신기해서 빨리 해보고 싶어요, 이거.
네, 그렇습니다. 이 뭐 그러니까 일본에 있는 뽑기 같아, 꼭 생긴 게. 그치?
그니까 신기하다.
자, 바로 한번 어떤 뽑기인지 직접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1에 1,000원이네요.
네, 보너스 기회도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뭐야, 눌러주세요.
오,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이 조준을 잘해야 되는 건가? 딱.
이 가운데 하얀 부분에 딱 넣어야 되는 거지.
아,
그럼 바로 나오나?
우와! 뭐야?
와, 뭐야! 오, 대박, 대박!
<laughs> 나 조준 왜 이렇게 잘해?
헐, 대박!
와, 뭔데?
1,000원에 열쇠 하나 득템. 혹시 9번 가능? 9번 만에 기회 3번 남기고 좀만 뒤로? 우와!
초집중해야 돼.
이건 진짜 초집중해야겠네. 우와, 신기하다.
아이.
자, 시간이 엄청 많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딱 좋아. 아, 좀 앞으로. 일단 해보자.
과연?
아, 이러면 안 되네.
아, 조금 어긋났어.
리터치는 안 되네요, 참고로.
그러면 더 어렵지. 다시 시작해야 되니까. 자, 한치의 오차도 없이 들어가야 합니다. 집게가 또 흔들리고 있긴 한데?
살짝 멈출 때까지 기다리고.
아니, 시간초가 엄청 여유 있어요.
시간초가 여유 있어서 좋다, 근데.
그니까 집게 이렇게 흔들릴 때도 조금 기다려줄 수도 있고.
자, 갑니다.
와, 1,000원에 열쇠 하나 뽑은 거 너무 좋다. 들어가나요?
아! 아, 아쉽네.
와, 대박, 대박. 그래서 뭔가 되게 신기해, 이거.
그러네. 재밌다, 이거 근데.
오랜만에 처음 보는 뽑기야.
야, 이거 완전 순전 실력이잖아요. 락도 없이.
응.
괜찮은데, 이런 거?
난 그래서 순간 약간 중간에 락일까 하고 흘리는 거 아닌가라고 약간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끝까지 가지고 갔어요.
아!
아, 까비 까비.
너무 까비. 야, 이런 뽑기.
아, 열쇠 하나 확인해볼까? 이거 10,000원 끝나고?
그래. 여기까지만 하고 10,000원 끝나고 10,000원 끝나고 확인해보자.
아니야, 나중에 확인하자. 아닌가?
그래 되고.
몰라?
뭐야.
일단 뽑아! 자, 과연 조준이?
아, 좀 위다, 이거는. 아, 뭐야.
아니, 다른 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굳이 걔 말고 다른 열쇠 많은데.
가까이 있는 거 하는 게 편하지 않을까? 그래도?
아니, 뭐. 몰라요. 위치가 조금 조금씩 다를 수도 있잖아.
지금 좋아요, 딱.
저 너무 오른쪽 같은데? 저 오른쪽. 이렇게 보면 좀 잘 보이죠, 여러분?
지금. 아!
아,
참.
아, 너무 아쉽고.
그래도 다행히 시작부터 하나 뽑아서 이제 어떻게 뽑히는지 이제 보여드려가지고 다행이야.
그니까.
아, 너무 바뀐 것 같은데? 아, 까비 까비.
아, 너무 아깝고요. 순전히 실력으로 하는
열쇠 뽑기.
열쇠 뽑기. 근데 재밌네, 이런 거.
진짜 실력이야 이거는.
완전 실력. 지금 좀 괜찮지 않아요?
과연? 해봐요.
아, 좀 근데 앞으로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해봐, 해봐.
아, 일단 해보자. 아, 좀 앞으로 와야 되네.
아.
아, 내 느낌을 믿을걸. <laughs> 내 느낌을 믿지 못했어.
<laughs> 자, 다시 이제 고니 <laughs> 자기의 느낌을 잘 믿어보세요, 한번.
네. 이게 좌우를 보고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과연?
됐어!
아, 약간 좀 오른쪽으로 좀 간 것 같긴 했었는데.
아!
아닐 수도 있지 뭐.
아쉽구만. <laughs>
살짝 오른쪽?
응, 여기서 오른쪽 갈 거야. 흔들리고 있어서. 말이 없어지나?
고니가 말이 없어졌어. 너무 집중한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초집중 상태예요.
좀만 왼쪽? 아, 진짜 미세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그리고
아, 다시 오른쪽? 그냥 해버려.
알았어.
시간초 끝났어.
아, 앞으로 와야 되네.
다른 위치 하자, 다른 위치.
다른 위치?
응. 오히려 얘가 그 앞뒤 움직일 때 안 맞을 수도 있잖아, 위치가.
그런가?
응. 오히려 아까 그 있던 같은 위치인 애가 또 괜찮을 수도 있지.
네.
여기 사장님의 DNA가 있어.
멀리 있을수록 어려운 거 아닐까요? 어쨌든.
왜?
근데 멀리 가면 더 맞추기 어렵잖아. 많이 움직여야 되니까.
어차피 뭐 똑같지 뭐.
그렇긴 하지.
자, 이게 이제 10,000원의 마지막 기회예요.
네.
아! 은근 어렵다.
이거 뽑아야지.
혹시 제일 큰 거?
<laughs> 아니네.
아, 아니, 아, 돌아가는 줄 알았어.
자.
파워 슬라이드.
이거 번호가 안 적혀있죠?
아, 적혀있어?
아니, 안 적혀. 적혀있네. 7번. 이거다.
응. 포트?
포트.
조금이네.
짜란. 조그만 미니 상품.
<laughs> 나도 한번 해봐도 되나?
한번 해봐봐.
궁금해. 나는 여기 있는 거.
두요니의 도전.
이게 약간 정면으로 찍으면 살짝 뭔가 각도가 보이긴.
정면으로.
지금 괜찮아. 아, 살짝 왼쪽?
와, 이거 약간 말이 없어지긴 하네.
엄청 집중하게 된다니까?
초집중을 필요할 뽑기.
오. 아, 아깝다잉.
아, 조금 빗나갔네?
아,
아.
그래도 재미는 있네. 난이도는 좀 어렵긴 하다, 이게. 익숙해지면 좀 잘 뽑겠긴 하겠는데요, 그래도.
그치, 이게 좀 리터치 되면 더 쉬웠을 것 같긴 해.
공간 감각, 야.
이렇게 손으로 지금? 아이, 완전 땡이었네?
올, 아이고. <laughs>
이 가운데가 약간 그 유리, 그 뭐냐, 잘 붙는 재질인가 보네. 옆에는 고무고.
정확하게 딱 내려야 돼.
이거 할래, 이거.
뭐 어디 있는 거는 거야? 아, 그거? 아, 그거?
응, 응, 응.
두 번째 있는 거?
비교적 조금 잘 괜찮은 있었어.
<laughs> 옆에서 그렇게 하면 보입니까?
<laughs> 볼 수 있는 각도는 다 보는 거죠.
<laughs> 그 보이지도 않을 것 같은데, 그렇게?
아, 얘가 너무 많이 움직여.
살살살살 하세요. 살살살살. 2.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괜찮기는 무슨.
<laughs> 야, 비웃지 마.
<laughs> 옆에서 보는 게 너무 웃겨.
<laughs> 아니, 근데 저 보일 수도 있잖아. 이거 혹시 떨어진 거?
딱 좌우에 여기 사물함 있고 옆에 기계 있고 안 보여요. 그래서 옆에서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뭐 어떻게든 너 그러다 생선된다.
<laughs> 이거 기계는 유리에 사람 얼굴 많이 찍혀 있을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어, 약간 괜찮은 것 같아. 아, 진짜 조금 빗나갔어.
아, 진짜 아깝네.
아, 고니 아까 어떻게 뽑았어?
몰라. 첫 방에 뽑았어.
그니까 그냥 한 번에 뽑아버리니까 너무 잘 되는 기계 같잖아.
<laughs>
너무 처음보다 잘해버렸어.
초심자의 행운이랄까 이게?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해. 살짝! 오, 완전 조금씩 잘 움직인다.
오, 잘 움직이는데 조금씩. 오, 미세 컨트롤 뭐야?
앞으로 더 살짝.
오, 쩔어.
괜찮을까? 아, 조금만 더.
너 생각대로 해야 하는 거지.
오른쪽.
아, 너무 많이 움직인 거 아닙니까? 3, 2, 1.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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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과연?
에이. 이거 한 번 한 번 시간이 엄청 길겠다, 이러면.
아이고. 엄청 많이 소모되지.
에이. 다른 각도에 있는 거. 어디 해볼까? 이거 딱 가운데 있는 거 해볼래.
아무거나?
그냥 이렇게 대충 한번 해보자.
예, 해먹자.
그래, 느낌. 이씨.
<laughs> 느낌 없는데 전혀.
그거 역시 이렇게 봐야 된다니까, 이렇게. <laughs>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고니가 너무 잘해서.
아니, 나도 하나밖에 못 뽑았는데 뭐.
그래, 지금 이거 하나 뽑는 것도 어마무시한 일이야.
나머지 다 실패했잖아요. 자.
진짜 0.1cm도 빗나가면 안 되는 거잖아, 얘는. 됐나? 아, 뒤에 조금만 멈출 때까지만 기다리고 싶은데.
멈출 때까지 기다려요. 시간 많이 남았잖아요. 19초, 9초.
10, 8, 7, 6, 5, 4.
네요.
아! 왜 기다린 거지? 아이.
<laughs> 조준 잘해봐. 가까이 있는 거 해봐, 가까이 있는 거.
알았어, 알았어.
가까이 있는 거 쉽잖아.
됐어. 뒤 옆으로 조금만. 아니야, 다시 오른쪽.
<laughs> 너무 뒤 아니야?
지금!
아이고, 까비.
아, 눈이 사팔이 될 것 같아. <laughs>
<clears throat> 옆에서 본다고 될까?
아니, 안 되는 것 같아.
<laughs>
이제 좀 깨달았어. 좀 뒤니까 한, 아니, 위에서 볼까? 위에서도 안 보이네?
그래서
좀 괜찮은 것 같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뒤에 좀만, 좀만 멈춰줘.
좋아요. 아, 안 되네요.
아, 딱 하나만 더 뽑고 싶은데?
그러니까 기회 3번.
세 번, 이제 한 번만 뽑아보자. 자가지고 오고 싶은데?
아, 좌우는 정확하게 맞았는데.
집에서 도구 좀 소환해 와야겠다.
까비 까비. 아, 1,000원에 뽑았는데.
그니까 처음에 했는데, 아.
와, 난이도, 와, 장난 아니네.
그니까.
너무 집중했는데.
눈도 아프고. <laughs> 힘들다, 힘들어.
그냥 뭐 어쨌든 재밌게 했어요. 이런 또 이색 뽑기 처음 도전해봤는데, 재미는 있네요.
네. <laughs> 다행히 빈손은 아니다, 오빠.
상품 더 좋았으면 더 재밌게 했겠다. 그치?
그니까 상품이 근데 엄청 막 좋아 보이진 않아.
그게 조금 아쉽네요. 어쨌든.
그니까.
뭐 그래도 재밌게 했으니까 뭐 이런 뽑기도 있다.
응.
여러분들 소개를 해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뭐 생활의 달인 촬영한 느낌인데. 자, 어쨌든 이런 뽑기 빈손은 아닙니다.
네.
저희가 처음 도전해.
맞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